넷마블.
황제 에시앙. 노예였던 에시앙은 동료들을 이끌고 탈출하였습니다. 에시앙은 신대륙의 울창한 정글 속에서 마을을 개척해 나갔고 동료들은 에시앙을 자신들의 왕으로 추대하였습니다. 점차 그들에게 행복이 찾아오던 어느 날, 에시앙이 사냥을 나선 사이 한 침략자에 의해 마을이 멸망하고 맙니다. 자신을 태양의 신이라고 했다는 그 살인마를 찾아내어 복수하기 위하여 에시앙이 정글을 나섭니다. 짧은 시간 동안 많은 탄환을 쏟아부을 수 있는 기관총입니다. 발사하기 전에 약간의 예열 시간이 필요합니다. 날카로운 도끼로 3연속 공격을 가합니다. 폭발 범위 내 적들에게 큰 피해를 입히는 소형 폭탄입니다. 일정 시간 동안 에시앙의 근접 공격력이 상승합니다. 절망에 빠진 에시앙의 울부짖음이 땅을 뒤흔들고 악마들을 불러냅니다. 주위의 적들을 이동 불가 상태로 만들고 방어력을 감소시킵니다. 고대의 악마가 이성을 잃은 에시앙의 육체를 지배합니다. 일정 시간 동안 에시앙의 이동 속도와 방어력이 상승하고 모든 무기가 탄약을 소비하지 않습니다. 에시앙은 순간적으로 엄청난 화력을 뿜어낼 수 있는 공격형 캐릭터입니다. 분노의 폭탄으로 저레벨부터 강력한 범위 공격을 퍼부을 수 있고 근접한 적에게도 증오의 도끼를 사용하면 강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특히 고대의 악마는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스킬입니다. 순간적으로 빠른 속도의 탱커가 될 것인지 탄약 제한 없이 분노의 폭탄을 연속적으로 쏟아내어 공격에 집중할지를 잘 고민해야 할 것입니다. 처참하게 죽어간 부족민들의 복수를 위하여 에시앙은 신을 찾아 헤매이고 있습니다.
Pirates Treasure Hunters.